아, 안 돼요. 이 풍선들은 올라와 우리의 꿈이라고요.
그 꿈을 다 터뜨려줄게.
친구들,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번개맨을 부르자. 하나, 둘, 셋.
부르지 마.
번개맨이 간다.
번개맨!
나 잘난 더 잘난 이제 그만해.
어, 그만하긴 왜? 어, 재밌는데.
너무너무 재밌다규.
번개걸 마리오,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.
알겠어요.
걱정 말란 말이오. 얘들아, 저쪽으로. 자.
번개맨 너, 너 완전 방해꾼이구나.
음, 너희들이야말로 아이들의 꿈과 기쁨을 망치는 방해꾼이지. 흠, 절대로 가만두지 않겠다.
음.
자!